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베트남 총기 피습에 공안대원 4명이 사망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소수민족 갈등인가? 미얀마도 이 로힝야족 그 소수민족 갈등들이 내전까지 벌어지고 굉장히 큰 혼란이 있는데, 이 베트남은 정치적으로 굉장히 안정된 나라거든요. 그리고 베트남이 이렇게 좀도둑이라든지 또는 뭐 칼이라든지 뭐 이런 흉기를 통한 그러한 범죄는 저도 여러 번 경험을 해봤는데, 그런데 이렇게 총기 피습 같은 거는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총기 소지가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 베트남의 총기 피습 사건으로 공안대원 4명이 사망했다라는 것은 아주 이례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게 소수민족들의 이 갈등이다, 이러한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연합뉴스에서 보도했고요. 네, 베트남 총기 피습에 공안대원 4명이 사망했다라는 거예요. 용의자는 16명이 체포가 됐고요. 네, 공안대원 4명이 숨지고 2명이 다쳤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공안을 제외한 희생자 수는 지금 공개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민간인들도 괴한들의 공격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인질 2명은 구출을 했고 다른 1명은 빠져나왔는데요. 네, 16명을 체포해서 조사하고 다른 공범들도 쫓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용의자 5명은 닥락성 출신이고 나머지는 인근의 잘라이성의 출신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베트남 중부, 네, 이 베트남 중부에서 일어난 이러한 일인데요. 이 베트남 역사를 보면은 베트남은 북부에서 시작된 거죠. 이렇게 베트남 북부에서 쭉 내려와 가지고 중부의 이 참파 왕국을 흡수하고, 그 다음에 이 크메르족, 네, 남부의 이제 크메르족을 흡수하면서 이 북부에서 이렇게 쭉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뭐 베트남에 가보게 되면은 뭐 동남아에서 호주라든지, 동남아에서 태국이라든지 필리핀이라든지 또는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에서 느끼지 못하는 것을 베트남에서 느끼는 것은 이 베트남이 사실상 동남아라기보다는 이 동북아에서 쭉 내려온 그러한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베트남 중부에서 이렇게 소수민족 갈등이 빚어진 게 아닌가. 그래서 이 중부 고원지대는 소수민족이 다수 거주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소수민족들이 종교 자유와 토지 소유권 등을 요구하며 반정부 시위를 벌인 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베트남에도 이 50족이 넘는 그러한 소수민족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소수민족 마을에 많이 가봤는데 좀 사람들이 이렇게 좀 약간 억눌린, 그리고 좀 눈치를 보는 그러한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베트남 정부 입장에서도 이제 소수민족들이 주로 산악 지역에 이렇게 살게 되는데, 우려하는 부분들은 이제 이 소수민족들의 어떤 이런 사건들, 지금 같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우려해 왔는데 이게 이제 터진 겁니다. 네, 그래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정치적으로 그나마 치안적으로 이 동남아 쪽에서는 안정된 곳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사건들이 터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한국 교민들이 약 20만 명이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한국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가고 있어요. 또 베트남의 한국 기업이 약 1만 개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약간 줄어들었지만 그 정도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 이 교민들도 주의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